네, 안녕하세요. 또 이렇게 인터뷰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최근 넷플릭스의 나는 신이다의 정명석 씨의 그러한 과거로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에게 많은 충격을 줬잖아요.
네.
그래서 최근 그 넷플릭스 나는 신이다 방영 이후 정명석 씨가 어떻게 지내고 있는지 근황이, 정명석 씨의 근황이 궁금합니다.
일단 정명석 교주는 감옥에 있고요. 계속 구속은 재판부에 의해 정명석을 재판하고 있는 재판부가 계속 구속 연장은 계속 시키고 있죠. 보통 한 사람을 인신 구속할 수 있는 최대 기간은 보통 6개월로 보고요. 6개월이 지났는데도 이제 1심 재판이 끝나지 않으면 보통 일반적인 범죄의 경우에는 일단 보석으로 일단은 나와서 불구속 상태에서 재판을 받게 돼요. 그게 왜 그러냐면 만약에 그 재판에서 무죄가 나와버리면, 국가가 불법으로 사람을 구금하게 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형사보상금을 줘야 되기 때문에 사실은 이 부분에 대해서 좀 6개월 이상 이렇게 잘 안 하려고 하죠. 그런데 지금 정명석 같은 경우는 구속된 지 거의 이제 1년이 다 돼가고 있죠. 그게 왜 그러냐면은 범죄에 확실한 소명이 있고, 그리고 또 도주의 우려가 있고, 이미 정명석은 10년 전에 한번 이제 외국으로 도망간 적이 있어요. 성범죄를 저지르고 도망간 그 전력이 있기 때문에 계속 그렇게 가둬놓을 수 있는 그러한 명분이 이제 있는 것이고, 계속 그리고 또 새로운 범죄 사실들이 지금 경찰 수사에 의해서 지금 나오고 있기 때문에 지금 감옥에 아마 재판이 끝날 때까지는 계속 뭐 감옥에 있을 가능성이 있고, 이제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만약에 무죄가 뭐 여러 혐의가 있는데 그 여러 혐의에 대해서 무죄가 떨어지지, 몇 개의 뭐 무죄가 떨어지지 않는 이상, 그러니까 모든 받고 있는 모든 혐의에 대해 유죄 판결을 받으면 아마 뭐 또 가중 처벌까지 포함해서 상당한 형량이 나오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을 해볼 수 있죠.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이 정명석이가 재판을 받을 때 그 피해자들에 대한 보상이라는 게 또 어떻게 얘기가 있는지 궁금합니다.
일단 상식적으로 아시겠지만 이 성적인 문제에 대한 재판의 경우에는 이 피해자들의 2차 가해를 막기 위해서 대부분 비공개 재판을 합니다. 비공개 재판을 하기 때문에 이렇게 방청객들이 이렇게 쉽게 방청객들이 들어갈 수가 없어요. 그리고 이제 법원을 출입하는 이제 법조 기자들은 그래도 보도 자료를 받을 수 있는데, 이제 그 출입할 수 있는 그 TO가 있는 기자들은 그것을 받을 수가 있는데, 그런 재판 결과조차도 기자들이 받기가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또 보도가 됐을 때 이제 피해자들에 대한 또 2차적인 피해가 일어날 수 있기 때문에 재판 결과에 대해서는 판결문이 나와봐야 이제 간접적으로 알 수 있는 상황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그것을 쉽게 예측하거나 또 알 수는 없는 상황이죠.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그러면 지금 정명석이 지금 감옥에 있는 상태고 또 사회적으로도 이렇게 사람들 인식이 JMS에 대해서 굉장히 안 좋은 걸로 알고 있는데 그러면 JMS 내부 사람들의 그 분위기는 지금 어떤지 궁금합니다.
JMS도 지금 많이 좀 사분오열된 것 같아요. 일단 그 2인자인 그 정조은이란 사람은 그 자기가 이제 하나의 교회라고도 할 수는 없지만 일단 뭐 말은 그러니까 자기가 이제 교회를 하나 담임하고 있었는데 거기서 면직이 됐어요. 쉽게 말해 잘린 거죠. 그게 이제 7월 말이었습니다. 그래서 한마디로 이제 정명석 라인에서 손절당한 거죠. 그게 이제 이 정조은이가 정명석이 성범죄를 저질렀다 라고 자기의 재판에서 이제 불었죠. 그걸 실토를 한 것 때문에 아마 면직이 되고 한마디로 손절당한 그러한 측면이 있지 않았는가 그렇게 예상을 해 봅니다. 그렇게 되면 두 가지죠. 과연 정조은을 따르고 있는 사람이 몇 명이나 되느냐에 따라서 그 여파가 이제 분열인가 아니면은 뭐 그냥 한쪽으로 이제 몰빵으로 결속을 해주느냐 이건데, 어제 이제 정조은이 재판을 받았는데요. JMS 신도들이 한 명도 안 왔습니다. 결국은 이제 정명석을 따르는 쪽으로 이제 하나로 힘이 모아진 것 같다라는 것이 이제 좀 그렇게 한번 예상을 해볼 수가 있죠. 예.
네, 감사합니다. 이거는 다른 질문일 수도 있는데 신천지에 대한 질문입니다.
네.
정말 이만희가 돈 1억 원을 내고 굿판을 벌인 게 맞는지, 그리고 그 내용이 뭐였는지 궁금합니다.
그게 이제 1억 구판설이 그게 이제 CBS가 그걸 보도를 했거든요.
네.
그래서 이제 양측이 이제 소송을 벌인 걸로 알고 있어요. 그런데 CBS가 그 보도가 허위가 아니다라는 그 결론을 받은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뭔가 그게 이제 정황 증거가 있었기 때문에 그 허위 보도가 아니라는 것이 이제 판결이 났겠죠. 그게 이제 꽤나 오래전 얘기거든요. 꽤나 오래전 얘기이기 때문에 저도 이제 거기에 대해서 이제 좀 더 자세하게 조금 질문 받았는데 좀 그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 또 한번 확인이 필요한 것 같지만 어쨌든 그 부분은 결국은 CBS가 허위 보도가 아니다. 뭔가 정황과 사실에 근거한 이제 보도다라고 판결을 받은 걸로 봐서는 어느 정도 이제 진실에 기반한 그런 보도가 아니었나, 예, 저는 봅니다. 예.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